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누구냐고. 난 험하게 간 걸로 보이는데 이 산 사람 아니잖아요. 근데 쓸데없는 데다 돈을 많이 썼어 그동안에. 여기 막 이렇게 코인도 보이고 난 주식도 보이고 막 이래.
어디다가요?
그러니까 이거야, 멘탈이 그렇게 세지가 않은 거야 한마디로.
아이고. 아.
이자만 갚다 죽어가는 국민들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용하면 100일 안에 부동산이 팔릴까요? 죽어도 안 팔리던 전세가 100일 안에 나가버렸습니다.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어요. 일산 황금팔자입니다. 황금팔자 비방법으로 2억 4천을 벌었습니다. 100일 안에 김포 전세가 나갔기 때문이죠. 전국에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습니다.
황금팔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솔직하게 여쭤볼게요.
네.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께서 상담하실 때 윗대에 험하게 죽은 조상이 있다 이런 말씀들을 하실 때가 있는데 사실 제 생각에는 험하게 안 죽은 조상이 어디 있겠어요 사실.
그렇죠.
그래도 저희가 그런 조상님들의 한을 풀어드려야 잘 모셔야지 잘 되는 게 맞죠?
그렇죠. 근데 왜 우리나라가 한이 많은 조상이 많냐면요.
네.
6.25 전쟁부터 시작해서.
그렇죠.
근데 정확하게 일러주셔야지, 선생님들이.
그렇죠.
정말로 밖에서 돌아가셨는데 남자로 보인다, 여자로 보인다, 이런 거는 알려주셔야지.
그렇지. 맞아요.
그냥 객사한 사람 누구야? 객사 안 한 집안이 어딨어요? 나는 그런 건 알려준다, 솔직히.
맞아요. 우리 황금팔자 선생님뿐만 아니라 우리 운플러스 선생님 모두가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렇죠. 왜냐면 어쩔 수가 없어. 그거는 우리나라는 이제 윗대부터가 한이 많고 험하게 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유전적이라 그러거든.
맞아요.
유전적인 걸 무시를 못해.
맞아요.
암으로 갔으면 당연히 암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고, 정말로 전쟁통에 갔으면 전쟁 객사하시는 분들이 있다니까?
그렇죠.
너무 이제 두리뭉실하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그거를 그냥 뻔한 소리라고 하는 거예요, 손님들이.
네. 그렇죠.
뻔하다.
맞아요. 예.
그렇다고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너무 뻔한 세상이니까 안 뻔하게 봐야 돼.
맞아요. 맞습니다. 또 한두 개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1부 종사 못해. 2부 종사 못해. 너 신가물이야.
너는 빌어야 된다.
<laughs> 넌 빌어야 될 사주야.
스님 팔자다. 비구니 팔자다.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생님?
그런 거는 통계적으로 봤을 때 그런 사주가 진짜 정해져 있어.
아, 맞긴 맞죠.
맞긴 맞아.
예.
근데 우리가 표현하기가 너 이혼할 팔자 이럴 순 없잖아.
<laughs>
우리나라는 다 빌고 살아야 되는 자손들 뿐인데 그럼 빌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 게 맞죠.
네.
그래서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저희 우리 운플러스 구독자님께서는 다 아실 거예요. 우리 황금팔자 선생님뿐만 아니라 운플러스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절대로 일반적인 얘기 안 하시고 맞는 말만 딱딱 짚어서 골수만 제대로 뽑으십니다.
모든 <laughs> 선생님. 그렇죠. 그렇지. 네, 맞아요.
맞습니다. <laughs> 왜 그래요?
말이 안 나와 갑자기. 누구야 다음 거.
갑자기 왜 그러세요? 일단 바로 사주 한번 드려볼게요.
아니 진짜로 말이 안...
남자분이시고요. 송씨예요. 85년생 2월 18일생입니다.
<coughs> 아니 근데 진짜 말이 안 나온다니까.
갑자기 예.
이거 딱 보면 조상인데 이거 이렇게 되면 자살기가 있나 봐.
뭡니까? 아니 진짜로 말이 안 나온다니까.
진짜예요?
진짜 그럼 내가 이걸 어떻게 흉내를 내요 지금.
예, 아, 예.
맞잖아. 지금 말이 안 나와.
예.
이게 목이 목을 매단 건지 이게 약을 먹은 건지 진짜 말이 안 나와.
네.
진짜.
네.
이거는 흉내를 낼 수가 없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한번 좀 그래도 점사 한번
아 싫어. 나 이거 보기 싫대. 아 짜증나 씨.
그래도 한번 이제 가져왔으니까 선생님.
아니 진짜로 이게 자살기라 그러니까 말이 풀리는데 누구냐고.
예, 예. 예.
난 험하게 간 걸로 보이는데 이 산 사람 아니잖아요.
일단 한번 계속 들어볼게요.
목을 잡아요. 목을.
아, 원래 목을 잡거나 그런 거는 약간 그렇게 돌아가신 분이에요?
약을 그쵸. 돌연사 한 분. 근데 아 나는 이분 산 사람으로 절대 뭐 이게 지기가 빡 왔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둘 중 하나야.
자, 그러면 그런 전제로서 질문 드려볼게요. <laughs> 왜 이분이 돌아가셨을까요, 선생님?
그동안 본인이 20대부터 한이 많았어. 20대부터.
어떤 한이요?
그러니까 자기가 본인이 그러니까 삐에로처럼 살았다 그래. 삐에로. 그러니까 내 인생을 산 게 아니지. 그동안 살면서 우울증이 있었어.
또, 아,
우울증. 그리고 타살 아니야.
음,
누가 이렇게 살인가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는 그냥 억울한 것도 없고 미안하지만 그냥 다 내려놨습니다. 지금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몰라 본인이. 영혼이 떠 있다니까.
아, 네.
굿전에 아직 영혼이 떠 있어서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몰라.
음,
그냥 나는 어떻게 됐지? 내가 지금 뭐지? 이러고 있어.
인지를 못한다는 말씀이시죠?
인지를 못하는 거지. 지금 인지를 못하죠 당연히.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예사롭지가 않은 직이라는 거지.
네.
이분은 딱히 다를 거 없었어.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고 싶었던 게 꿈이었고 그냥 내가 밥벌이 내가 먹고 사는 거.
예.
근데 그렇게 막 대성하지도 않았어. 내가 봤을 때는. 막 승승장구하는 건 아닌데 막판에 지금 막 운이 좋아져갖고 이제 막 올라가려고 하는데 정신이 이미 혼이 나갈 대로 나갔는데 이거를 딱 잡고서 다시 쭉쭉 가야 되는데 이 정신을 본인이 끈을 내려놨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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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제는 감당을 못한다고. 감당을 못해서 서러운 것밖에 없고 다음 게 두렵고 약간 좀 그래.
음.
그리고 솔직히 돈 안 벌었던 사주 아니거든?
음.
근데 쓸데없는 데다 돈을 많이 썼어. 그동안에. 여기 막 이렇게 코인도 보이고 난 주식도 보이고 막 이래.
어디다가요? 그래요?
그래. 그러니까 부자가 되고 싶었던 거야. 남들처럼 대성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됐다니까.
아이고. 아, 아니, 그러면은 다시 조심스럽게 질문 여쭤보는데 주식 코인을 했다고 좀 보이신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그것 때문이라도 좀 뭔가 영향이 있었어요?
그렇지. 올빵했을 텐데.
아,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야. 멘탈이 그렇게 세지가 않은 거야, 한마디로.
아,
안타깝죠, 이 나이에. 근데 마지막 인사가 내가 봤을 때는 그냥 <laughs> 너무 무책임했다 그러시네.
음. 그러면 일단은 이제 그런 아까 주식이나 코인의 영향도 컸다는 거죠.
그러네요.
그게 뭐 주는 아니겠지만
그게 주는 아니고 이 사람이 20대 때부터 우울증이 있었어.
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지금 이제 최근에 운이 좋아지셨다고 했잖아요.
40대부터 원래 좋은 운이잖아.
예, 근데 그 전까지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에 한 번에 이 좋은 운을 받아들이는 것도 힘들었을, 버거웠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그렇죠.
감당을 못한 거네요.
그러니까 그 윗대에도 이런 조상이 있으니까 유전적으로도 그게 내려왔던 거고, 내가 봤을 때는 이분 만만치 않은 이 열십자로 보여.
그래요. 네. 예. 기독교예요? 천주교나 기독교?
천주교나 약간 그런 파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뭘 모르는가. 몰랐던 거야.
음,
그동안 본인한테 좋은 운이 들어왔어도 이게 좋은 운이라고 생각을 했던 게 아니라 왜 이것밖에 안 되지?
네. 음,
이러면서 욕심도 좀 있었던 것 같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아, 네네. 그러니까 뭘 해든 자기 만족이 없었던 거예요?
뭘 해도 자기 만족이 없었던 거야.
근데 그거는 원인은 뭐예요? 그러니까 우울증인 거예요? 아니면은 자기, 예, 예.
우울증보다는 본인이 생각했던 것이 기대가 컸던 거지. 난 이만큼 했으면 이 자리까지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네.
노력은 했어. 그동안 살아오면서 노력은 했는데 그 힘이 끝났다고 봐야죠.
음, 아이고, 알겠습니다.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선생님, 자, 이분은요, 송재림 씨라고 얘기 들으셨죠?
야, 나 진짜 바로 어제 떴잖아, 기사가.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 가져와, 또 구독자님께서 연락이 많이 오셔가지고 한번, 예, 무엇 때문에 지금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냐 해서 많은 연락이 와서 오늘 바로 또 이렇게 들고 왔고요.
미쳐버리겠네.
17년간 재테크를 하면서 자가를 마련했고요. 집을 주식 등으로 재테크를 많이 했다고 하시네.
어, 그래.
근데 마지막 유서에서 뭐 그런 단어가 있었대요. 뭐 긴 여행의 시작인가? 그리고 선생님, 근데 선생님 말씀대로 이분 최근에 운이 좋아지셨어요.
어, 우씨 왕후.
그 옥주현 씨하고 뮤지컬도 나왔어, 선생님.
아, 그래? 아, 그래?
예.
그리고 우씨 왕후? 왕후인가? 그거 드라마 있거든?
아, 맞아요. 거기 나왔던 분을.
사극?
예.
기가 막히게 연기 잘했거든.
아, 근데 왜 너무 안타까워요, 선생님.
그러니까 9수에 걸려서 그래요.
그런 것도 있어요.
응. 하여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너무 어린데 안타깝다.
네, 너무나 좋은 배우시고, 그니까요.
이제 막 좋아지는데 큰일이네. 에휴, 참.
너무 좋은 배우시고, 진짜 사랑받는 배우셨는데, 일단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선생님.
안타깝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